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또지코리아 박준영 관장입니다.
제자 박성민입니다.
자, 오늘은 상대방이 거북이 터틀 포지션을 하고 있을 때에 옆에서 측면에서 플라잉으로 날라서 상대방 도복 기술 이용한 bow and arrow choke를 할 겁니다. 자, 상대방이 이렇게 거북이 자세를 하고 있습니다. 터틀 자세를 하고 있습니다. 내 무릎을 상대방 무릎 쪽으로 같이 무릎을 대주시고 한쪽 다리를 밸런스 잡습니다. 잡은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상대방 겨드랑이를 어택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어택, 목 잠깐만 들어볼게요. 자, 겨드랑이를 판 상태에서 상대방 라펠을 잡고 최대한 타이트하게 내립니다. 도복을. 자, 최대한 타이트하게 내린 상태에서 왼손을 넣으셔서, 잠깐만 한번 더 들어볼게요. 제 왼손 엄지손가락을 안으로 넣으셔서 도복을 이렇게 손가락 네 개를 넣어서 딱 잡습니다. 상대방 그립을 잡으셔서 이렇게 낚시하듯이 이렇게 딱 잡습니다. 상대에 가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보세요. 잡고 나면 오른손을 보세요. 오른손을 상대방 무릎깃, 바깥쪽 무릎깃을 잡습니다. 이렇게 상대방 이렇게 만나는 무릎깃을 잡습니다. 잡은 상태에서 보세요. 내 왼쪽 다리를 발바닥을 오른쪽 무릎이 있는 쪽으로 이렇게 이동합니다. 이렇게. 자, 이동하시면서 순간 일어나시면서 제 무릎을 상대방 등 뒤로 가셔서 상대방 골반 쪽에 넣어주십니다. 자, 보세요. 하나, 무릎을 넣어주시면서 그대로 도는 겁니다. 이렇게. 빵. 자, 돌고 나서 보세요. 제 무릎이 어깨에 붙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낚시하듯이 당기면서 그대로 밀어주세요. 이게 롤링으로 들어가는 거는 롤링 하는 순간에 걸립니다. 보통 bow and arrow choke는 잡고 나서 당기면서 거는 건데, 이거는 제가 롤 할 때 벌써 싹 잡니다. 상대방 제대로 걸면. 자, 다시. 자, 무릎으로 상대방 무릎 맞고 밸런스. 겨드랑이 판 상태에서 도복을 타이트하게 내립니다. 내린 상태에서 왼손을 넣으셔서 잡고 완성되면은 상대방 무릎깃을 잡습니다. 무릎이 만나는 깃을 이렇게 잡습니다. 바깥쪽으로 잡고 이렇게 하나, 왼쪽 다리를 넘-, 넘겨주시고 오른쪽 다리를 일어나셔서 상대방 등 뒤로 가서 상대방 안쪽으로 골반 쪽으로 꽂아주는 겁니다. 빵 꽂아주면서 바로 도는 겁니다. 아, 쏘리. 왼쪽 무릎 어깨에 올리고 당기면서 압박 그냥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쏘리 쏘리. 예. 자, 다시 반대로 해보겠습니다. 똑같나 반대? 잠깐만. 모양은 어, 똑, 똑같은데 이거는. 자, 보세요. 하나, 상대방 잡은 상태에서 무릎을 잡고 하나, 무릎 찔러주시면서 반대로 도는 겁니다. 중요한 건 보세요. 무릎을 어깨 쪽에 이렇게 어깨 쪽에 낚시하듯이 도는 겁니다. 당하는 사람이 굉장히 괴롭습니다. 이거는. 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